신금 일간으로 태어난 사랑. 신금은 부드럽고 유연한 음의 금이어요. 따스한 물을 만나면 화려하게 빛나요. 이것을 적천수는 온윤위청이라 표현해요. 토가 너무 과다하면 그 윤기가 가려져서 화려한 신금은 그 빛남이 위축되어요. 이것을 적천수는 외토지첩이라 표현해요. 신금은 임수를 필요로 해요. 임수는 촉촉하게 토를 적셔주며 촉촉해진 토는 신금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요. 이것을 적천수는 요수지형이라 표현해요. 신금은 종묘사직을 떠받치는 힘이 있어요. 오행의 순환 질서 속에서 신금은 갑목의 정관이어요. 그래서 갑목은 신금의 백성에 해당되어요. 신금은 병화와 합하여 수를 발생시켜서 갑목이 강력한 병화로부터 불타버리는 것을 막아주어요. 그래서 백성인 갑목을 지켜내어요. 이것을 적천수는 능부사지, 능부생명이라 표현해요. 신금이 여름에 태어나서 화가 많으면 화기운을 흡수하고 생조를 해주어야 해요. 이때 신금은 기토를 필요로 해요. 이것을 적천수는 열측희모라 표현해요. 신금이 물이 왕성한 겨울에 태어나게 되면 따스하게 물을 데워주는 정화를 필요로 해요. 이것을 적천수는 한측희정이라 표현해요.